하고자 하면은 이분들도 해야 해요.
아, 네네네.
아까 그러다 보니까 또 올해 임인년을 또 잘 넘겨서야 되겠고, 또 항상 그 올해는 조금 재물을 약간 좀 손해를 좀 봐라 하세요.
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 이번에 세 번째 시간에는 하반기 삼재인 원숭이띠 운세를 알아볼게요.
네. 네. 원숭이띠를 가지신 분들은 굉장히 좀 다재다능하시고 좀 고집도 좀 세고, 내가 하고자 뭐 마음 먹으면은 무조건 해야 되고, 근데 이거를 그 끝마무리가 좀 약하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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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일은 많이 벌려놓고 항상 마무리가 조금 약한 게 좀 흠이긴 하죠.
음, 음,
그래도 이분들이 참 보면은 지혜도 있고 이 사람들한테 이쁨 받는 그런 띠로 보여집니다.
음. 아, 네. 그러면 원숭이띠 나이별로 한번 알아볼게요. 31세.
31세 우리 임신생 원숭이 분들은 좀 마음만 올해는 급하세요.
네.
마음만 급하다 보니까 내가 뭔가를 좀 생각하고 있는 거 있으면 좀 약간 좀 지연되실 거예요.
네. 음, 네.
올해만 조금 좀 자중을 좀 하시고 조금 더디 가더라도 이루어지긴 이루어집니다.
네. 선생님, 그러면 원숭이띠 43세.
조금 앞에 똑같이 그 삼재 때 경고망동만 좀 안 하시면 좋으시겠어요.
네.
왜냐면은 좀 망신수가 좀 보이세요.
아, 음,
말을 한마디 하더라도 조금 한번 생각을 하고 그 이야기를 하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겠습니다.
음, 음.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원숭이띠 55세.
무신생 원숭이 띠들 내 주장이 강하시죠?
네.
<laughs> 이분들도 굉장히 뭐랄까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많으세요.
아, 네네.
하고자 하면은 이분들도 해야 해요.
아, 네네네.
아까 그러다 보니까 또 올해 임인년을 또 잘 넘겨서야 되겠고, 또 항상 그 올해는 조금 재물을 약간 좀 손해를 좀 봐라 하세요.
네.
재물을 손해를 보지 않으면은 또 몸을 조금 상하는, 또 상할 수 있는 그런 운기입니다.
아, 네. 어,
그러다 보니까 항상 또 구슬도 달고 다니니 또 간제 구슬도 좀 조심하시고, 올해는 그냥 아무 그냥 나 죽어서 하고 조금 좀 수그리고 <laughs> 있으면은 <laughs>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어, 어, 어. 아, 네, 알겠습니다, 선생님.
네.
너무 많이 안 좋아서 선생님이 응원의 말씀 한마디 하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어, 그, 예. 그러니까 뭐 삼재는 어쩔 수가 없어요. 뭐 세 가지 뭐 재앙이 따라오잖아요.
네.
우리가 비가 오고 나면은 또 땅이 또 굳어서 밝은 날도 오잖아요.
네네.
이렇게 그래도 사람이 또 가다 보면은 이게 뭐라 그럴까, 다졌어.
네.
더 잘 갈 수 있으니까 힘내시고 올해 이제 가을이 지나고 나면은 괜찮을 겁니다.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오늘 진짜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. 응원의 말씀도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일월신궁의 인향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